안녕하세요. 단편영화 도망의 연출을 맡은 조용환입니다. 도망은 우리가 약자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며 그 관계에 대한 생각에서 출발한 작품입니다. 상대방이 약자라는 것을 알고 부담을 느끼는 순간 우리는 도망가고 싶어하는 마음과 그 사람을 지켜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공존합니다. 하지만 선택을 해야만 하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과 감정은 자신에게 돌아옵니다. 약자를 보살피는 것이 사회 속에서 보편적인 역할이고 선이지만 그것이 개인의 생활 속으로 들어온다면 개인은 딜레마에 빠질 수도 있으며 그것 자체가 슬픈 일임을 표현하는 영화입니다. 잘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5,000원입니다. 준비되면 가져다 드릴게요.
네.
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
명란 씨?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알아보시네요. 저도 알아보겠어요.
네.
좀 도와드릴까요?
아, 네. 감사합니다. 제가 몸이 좀 불편해요. 좀 놀라셨죠?
어쩌다가 이렇게 사고 나신 건가요?
네. 교통사고요.
아, 네.
근데 많이 기다리셨어요?
아, 아니에요. 괜찮아요. 저도 지금 막 왔어요.
아, 죄송해요. 오는 길에 사람들이 좀 많아서요. 제가 좀...
제가 주문받아서 가져다 드릴게요. 어떻게 하시겠어요?
저는 카페라떼 마실게요. 명란 씨는요?
전 마시고 있었어요.
여기요.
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 아, 여기 참 아늑하네요.
여기까지는 어떻게 오셨어요?
차 타고 왔어요. 콜 부르면 탈 수 있는 승합차요.
오시느라 고생하셨겠네요.
저희 같은 사람들이 따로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 있거든요.
네. 근데 왜 미리 말해주셨어도 됐는데.
네? 아, 이거요? 뭐 딱히 말할 기회도 없었고 명란 씨랑 대화할 때 자연스럽게 지나가서 제 이런 모습에 대한 얘기를 못한 것 같네요. 죄송해요. 미리 말씀드렸어야 했는데.
아니에요. 사진에서는 그런 흔적을 못 봐서요.
별로 티내고 싶지 않아서요.
많이 불편하시겠어요?
네, 그렇긴 한데 지금은 적응이 돼서 괜찮아요.
생활은 그럼 어떻게 하세요? 가족들이랑 같이 지내시죠?
아니요, 저 혼자 살아요. 부모님이 같이 지내자고 하셨는데 차라리 혼자 지내는 게 마음이 더 편해서요. 직장도 있고 괜찮아요. 부모님은 가끔 찾아오셔서 도와주시고 가세요.
네. 그럼 일은 어떻게 하세요?
<laughs> 말만 잘하면 되는 상담사라 문제 없어요. <laughs> 제가 말하는 걸 좋아해서 저한테 딱 맞아요.
카페라떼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네요. 근데 사진보다 실물이 더 미인이세요?
아니에요.
사실 나름 힘들게 이 자리 나왔는데 나온 보람이 있네요. 명란 씨는 뭐 좋아하신다고 하셨죠?
아, 뭐 영화랑 쇼핑, 여행도 가끔 가고요.
저도 영화는 좋아해요. 주로 집에서 보지만요.
자주 돌아다니시지는 못하겠네요.
꼭 그렇진 않아요. 이것저것 다 해요. 요즘은 드론도 좀 하고 있어요. 드론 처음에만 조종하는 거 힘들지 적응만 하면 할만하고 재밌더라고요. 나중엔 드론 자격증도 한번 따보려고요. 언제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?
전 영화는 가끔 극장에서만 봐요.
아, 영화요? 저도 가끔 극장은 가요. <laughs>
네.
네?
여기 아메리카노 리필 되나요?
원래는 안 되는데 서비스로 한번 리필해드릴게요.
아니요, 그럼 됐어요.
제가 한 잔 더 대접할게요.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. 라떼로 드셔도 되고요.
아메리카노 이야기 못 들으셨어요? 됐어요. 그냥 제가 살게요. 일단 알겠어요.
네.
제가 사드려도 괜찮은데.
제 건 제가 산다니까요.
네? 아.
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나 왔어.
어, 명란이 왔구나. 우유 사왔니?
아, 깜빡했다. 미안.
괜찮아, 딸. 우유가 급한 것도 아니고 내일 사와도 돼.
미안. 미안해.
왜 그래? 무슨 일 있어?
미안해. 미안.
괜찮아. 엄마는 다 괜찮아.
미안해. 미안해. 내가 정말 미안해.
괜찮아.